오늘 자 예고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수의대 특집입니다.
첫 페이지는 이제 영국의 수의대가 국제 학생들이 갈 수 있는 학교들, 여기 학교 말고도 수의대가 여러 대 있어요. 근데 국제 학생들의 입학 허가를 받아주지 않고요. 현재는 여덟 개 대학이었는데 이번에 유클란도 국제학생을 받아주는 수의대로 승인 요청을 하고 있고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아홉 개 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지금 희주 학생이 다니고 있는 브리스톨, 캠브리지, 에딘버러, 글라스고, 리버풀, 거기에 딱 치면 노팅엄, 그다음에 한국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고 세계 일 위라고 나오는 알브이씨 왕립수의대학교, 그다음에 서리, 그다음에 유클란 이렇게 있습니다.
노팅엄.
이건 그냥 보편적인 것들을 나타내는 입학 조건인데요. 보시면 work experience가 다른 전공하고 다르게 수의대는 필수적으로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recommended라고 써놨는데 대체적으로 실제적인 work experience 아니더라도 버추얼로라도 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음.
그래서 밑에는 필수적으로 꼭 서류를 내야 돼요. 그래서 recommended
여기 yes라고 되어 있는 곳은 서류를 반드시 내야 되는 곳들이죠.
서류를 내야 되고 recommend 하는 경우도 쓰는 난이 있어요. 무슨 일을 했고 기간이 얼마나 됐고 구체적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것들이 좋다. 그다음에 옆에는 A 레벨을 그냥 대표적으로 써놓은 거고요. 그다음에 파운데이션 과정을 제공하는 학교는 현재 세 군데.
하나,
브리스톨, 그다음에 서리, 그다음에 유클란 어, 대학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영어는 뭐 아이엘 칠 점 영, 칠 점 오는 기본적으로 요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일 가에 농립 농림축산식품부, 아, 발음 어렵다. 농림축산식품부를 써놨는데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 알씨브이에스, 이게 이제 영국의 수의학과 협회입니다. 여기에서 인증받은 학교에서 수의학을 공부를 하고 영국의 수의, 어, 수의사 면허를 받으면 우리나라에서 수의사 시험을 볼 수 있어요. 의대나 치대처럼 예비 시험이 없이 바로 수의사 시험을 볼 수 있어서 해놓은 거고요. 지금 현재는 유클란은 이자 시약이기 때문에 여기 알씨브이에스에서 인증을 받아놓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신청하고 아마 졸업생이 나올 때쯤이면은, 예, 한국인 졸업생, 외국인 졸업생이 파운데이션으로 입학한 외국인 졸업생이 나올 정도쯤에는 이제 저 알씨비에스를 딸 수 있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오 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외국 학생 말고 현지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우, 잠깐 이거, 이거 우리가 진행할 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그냥 막 하면 돼요.
아, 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 워크 익스피리언스에
음. 음.
음.
음.
제가 그거 코로나 때문에 못했지만 그 보니까 그 한국에서 만약에 저거를 하게 되면 인, 네, 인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Work experience. 예.
아, 정말?
네, 그래가지고 그거 잘 알아보시고 해, 해
음,
아, 역시 전문가하고 상담하시면 됩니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방법이랑 어떻게
우리 희주 때는 어떻게 했지?
저는 코로나 때문에 그 버추얼로
안 했어요. 버추얼로 했어요.
자기 뭐 그랬지.
했어요.
음.
네.
예. 그리고 브리스톨은 recommend했는데 그 무크로 아예 바꿨어요. 올해부터.
네.
그러니까 내년도 입시, 그러니까 지금 올해 지원하는 입시부터는 아예 어, work experience 요구하지 않고 무크를 하라고 해요.
음,
어.
음,
그리고 이것도 제가 사실 이거 오늘 라이브 하기 전에 이제 그 카플란 인터내셔널하고 확인을 한 건데요. 이제 급도 바뀔 수가 있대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입학 요건이 바뀔 때마다 계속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거는 그럼요. 예.
자, 수의대 입학 절차.
보통 이제 그 의대하고 치대하고 수의대는 시월 십오일, 올해 같은 경우는 시월 십육일입니다. 십오일이 일요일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십육일 날 영국 시간 저녁 여섯 시까지 지원서를 보내야 되고요. 인터뷰는 보통 십이월에서 삼월 달에 어, 진행이 되고 알브이씨를 제일 관심이 있어 하니까
아, 이름이 많이 알려졌고 또 로열자 붙고 하니까 좋아하시는 것도 있는 것
어, 어,
맞아요.
같아요. 네.
알브이씨는 참고로 온라인 인터뷰가 없고요. 아시아 사람들은 싱가포르에 있는 대학교에 가서
가야죠.
음,
어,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네.
그다음에 인터뷰를 통과하게 되면 입학허가가 뭐 학업 중이고 있으면 컨디션, 학업이 끝난 학생들이면 uncondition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Unsuccessful도 말씀해 주시죠.
아, 떨어진 경우는 unsuccessful 되죠.
그렇죠.
<laughs> 네. 아, 그리고 네 개밖에 대학, 수의대도 네 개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원래 영국 대학 지원할 때 유카스를 통해서 다섯 개 대학을 지원할 수 있지만 수의대는 네 개, 나머지 하나는 다른 전공으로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왜냐면 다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다음에 대학 가야지.
네.
어.
자, 수의대 입학 절차.
대부분 이제 수의대 하면 뭐 공부만 잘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공부는 기본적인 거고 공부를 잘해야 되죠. 그래서 아까 나온 것처럼 A level 기준으로 뭐 A star 에이에이, 뭐 에이에이에이, 에이비비, 아 에이비비는 없구나, 에이에이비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어, 동물과 관련된 어, 이렇게 work experience가 필요하고요. 이건 이제 paid든 unpaid든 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고 일을 하던 자원봉사를 형태를 하던, 다만 여기가 중요한 게 non clinic하고 clinic을 나눠놨어요. 그래서 어, practice, 그러니까 동물병원에서 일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거나, 트레이닝 받는 건 아니죠. 가서 쉐도잉을 하거나 청소라도 병원에 가서 직접 해야 되는 거 있고요.
음,
병원에 아니, 아니, 병원이 아닌 곳들이는 곳들 중에 뭐 유기견 보호센터, 아니면 뭐 동물원, 아니면 말 보호센터, 뭐 이런 데에서 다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농장.
어? 농장.
농장, 농장.
어. 그리고 이 work experience에서 좋은 경험은 흔히 말하는 라지 애니멀, 어, 스몰 애니멀 나눠서요. 개, 동, 개 고양이는 스몰 애니멀에 들어가고 라지는 말, 소, 돼지, 양
소. 네.
음,
이런 것들을 꼭 해, 같이 조합해서 하는 것들이 제일 권해드리는 거 있어요.
네.
그다음에 학교에 따라 좀 다르게 하지만 마지막에 나왔던 브리스톨이나 알브이씨 같은 경우에 추가 에세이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기 따로 admission test, 그러니까 입학 시험이 없는 대신 저런 것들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뭘 중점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그러면 성적 위에 뭐 하냐, 이거 이 경력가 쌓기가 되게 어려워요, 실제로. 왜냐하면 clinical이 있거든요. Clinical을 요즘은 한국 같은 경우는 미성년자들이 병원에서 일하는 것들을 엄격하게 조금 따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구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저희 지금 준비하고 있는 학생도 저것 때문에 되게 고민해 하고 있어요.
애를 먹고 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수의사를 알고 계시다면 그분을 통해서 하는 것이 제일 좋고요.
활용하는 걸.
아,
그다음에 그 수의대는 피에스 person 그 유카스에 들어가는 personal statement 말고 어, 에세이가 별도로 준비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시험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학교마다 에스제이치, 어, Situational Judgment Test를 별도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브리스톨은 그게 없던데 어, 대표적으로 서리, 노팅엄 이런 데는 시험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저희가 이제 뒷부분에 말할 거지만 이 희주가 공부하고 있는 브리스톨 대학교 수의대 파운데이션이 참 좋은 거예요.
잘 만들어냈어요. 예, 예, 예.
왜냐면 여기 말한 이
네. 어렵네요.
예.
<laughs> 이,
그지 이거 들어보면 되게 어려워 보이지. 근데 파운데이션을 하게 되면 저런 그 지금은 경력 관련해서는 MOOC 통해서 그냥 학교에서 다 제공을 하고 있고,
어려워요, 원래. 어. 그것들이 어. 맞아요. 어.
네. 별로 걱정 안 했던 것 같아요.
에, 어? 예, 예,
인터뷰도 없으니까.
네.
인터뷰도 없으니까.
어, 어, 어,
그래서 하지만 이제 다른 뭐 A level 한다거나 아이비를 한다거나 이런 학생들은 저런 것들을 다 추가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어. 어. 다 해야 되죠. 어,
어, 너무
오히려 수의대를
어, 어,
힘들겠다.
예, 어려워요.
어, 어.
하지만 우리 영국대학진학연구소에서는 저런 것들을 도와주고 있다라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이번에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알브이씨 가는 학생들 보면 인터뷰나 이런 것들 잘 준비해서 그나마 그다음에 경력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저희
아유, 지사장님이 잘 해주셔서 그렇죠. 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다음에 아까 뭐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워크 익스피리언스 제일 제대로 준비를 해야 되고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중점적으로 준비해야 될까? 응.
그다음에 이게 그냥 한 거이 중요한 거 아니라 피에스에다가 나는 했으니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서류를 내야 돼요. 서류에 포함돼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응.
그래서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고요.
네.
어, 뒤에 또 에세이나 이런 것도 나오니까 한번 뒤에 거 한번 보시죠. 이거 보면 왕립 그 뭐라 보냐 알브이씨 같은 경우 이렇게 clinical에서 칠십 시간, 그다음에 non-clinic에서 칠십 시간.
난도.
이것도 내가 지원하긴 그 날짜가 정해져 갖고 십팔 개월 이내에 또는 뭐 어떤 학교는 삼 년 이내에 이게 다 날짜가 정해져 있어요.
음.
그래서 어렸을 때 한 거 아무 상관없고요. 어, 그런 거 맞춰 갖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에는 제가 써놨잖아요. 경력증명서에 꼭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학생의 정보, 언제부터 언제까지 시간, 날짜, 구체적 업무 내용, 그다음에 그 수의사가 그 병원이라고 하면 병원에서 이 학생을 평가하는 내용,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그 병원에 대한 정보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연락 가능해야 돼요.
네, 확인을 해야 되니까.
연락을 하, 연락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추가 에세이에 대해서도 한번 보시죠.
에세이 이거 이건 이제 알브이씨 에세이인데 뭐 간단하게 내용은 이겁니다. 뭐 야, 지원자가 이렇게 많은데 어, hundreds application인데 내가 너를 뽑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걸 쓰는 거예요. 내가 이제 자기 자랑하는 거죠. 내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꼭 성공적으로 내가 알브이씨에 간다면 성공적으로 공부를 해서 졸업하고 알브이씨의 어, 명성을 깎아먹지 않겠다. 이런 걸 보여줘.
좋은 수의사가 될 것이다, 내가.
어, 이걸 쓰는 이런 걸 쓰는 거.
이런 거죠.
그것보다 그 동물을 좋아하는 열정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네.
아, 여기 그래서 이
오.
네.
부분이었어. 이 부분, 이 부분.
자, 아, 두 번째 건 이제 그 희주도 써봤 썼을 것 같은
네.
썼었던.
브리스톨 대학교 추가 에세이 보면 이건 거예요. 수의사 학업을 하고 나면 여러 가지 잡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그 직업적 특성상 어려움은 무엇일 것 같고 그걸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너는 어떻게 할래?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썼어요?
음,
기억나요?
희주 때도 이, 문제가 이거였어?
네, 이거 비슷하게 썼던 것 같은데,
음.
이, 이거 비슷하게 아니고 이 질문이라니까?
아, 저- <laughs> 이 질문이 정확하게 생각나진 않는데, 저는 그냥 강아지를, 강아지나 막 동물들을 어릴 때부터 많이 좋아했었고, 동물농장 그 이야기 하면서 동물농장 제가 진짜 많이 봤거든요.
어. 네, 예, 예, 예. 음. 어.
거기서 수의사님이, 그 최영민 수의사님이 그때 동물을 가리지 않고, 막 치료하기 쉬운 동물, 막 어려운 동물 나누지 않고, 뭐 없다는 말을 절대로 안 하시고 제가 고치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모습을 보고 일단 동물을 고친다는 게 그 선례가 잘 없는 경우가 화- 사람보다 훨씬 많아서 그런 게 어렵거든요.
음. 어. 어. 음. 음, 그러겠네요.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많아요.
음, 음.
음.
막 보호자가 돈을 못 내서 이 치료를 할 수 있는데 내가 살릴 수 있는데 못 한다거나 보호자 결정 때문에 그런 게 힘들 힘들 것 같다고 했고
음, 음, 음. 어떻게 극복한다고 썼어요?
그냥 <laughs>
<laughs>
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네, 그냥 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어.
근데 사실은 이런 데서 물어보는 거는 정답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이,
설득시키고 네, 어떤
그래.
이 지원자의 마인드셋이나
식으로 네,
그럼요, 그럼요.
열정이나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어.
근데 저는 이거 아까 이제 저희가 방송 준비하면서 얘기 나눴지만 이렇게 추가 에세이 같은 것들을 이렇게 supplement test 하는 거예요. Assessment 하는 거잖아요. 음. 이거를 잘 쓸 수 있게 파운데이션 과정에서 도와주느냐, 준비를 시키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음.
어떤 것 같아요, 희주는?
그렇죠.
저는 이거 비슷하게 그 영어 수업에서 이런 질문을 가지고 그 에세이를 쓰는 걸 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바탕으로 이걸 구성해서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사전 연습은 충분히 했었다.
네, 네,
네.
그래서 파운데이션 과정을 충실히 이수를 한다라고 하면 이런 추가 에세이도 해나갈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저희가 하면 되겠죠?
맞아요.
네, 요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자, 선택 교육과정 한번 볼게요. 그러면서 영국 수의대를 입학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네, 뭐 학생마다 좀 차이가 있겠는데 이미 이제 에이레벨이나 아이비 과정을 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고요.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대학을 재학 중인 학생들이 있을 건데 그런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교육 과정이에요.
음,
그러면 사실은 뭐 한정적이긴 하지만 브리스톨 대학교라는 걸 한정적이긴 하지만 파운데이션이 어, 말씀 나눈 것처럼 가장 현재 조건으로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수의대를 입학하는데요.
가장 선명하고 가장 확실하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네, 맞아요. 음.
학생 입장에서 스트레스도 없고.
정해진 대로만 따라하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파운데이션을 요즘 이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 있는 거죠. 특히나 수의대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래서 그 이게 이제 파운데이션 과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유학생들, 외국인들을 위한 특례 입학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일 년 그러니까 구 개월 과정이고, 그래서
그렇죠. 교육 과정으로만 따지면 구 개월
음,
그다음이고, 그다음에 A레벨 과정과처럼 이 년이 아니라 일 년 만에 할 수도 있는 거고, 교과목도 한정된 교과목, 생물화학, 이거 기본적으로 브리스톨 같은
세트인 거죠. 네.
네.
경우는 거기에 영어 이렇게 있다라는 거. 비용적인 부분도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니까 훨씬 더 학업적으로나 기간으로나 비용적으로도 세이브할 수 있는 교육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밑에 보면 이제 세, 세 개에서 네 개 교과목 플러스 영어라고 써놨는데, 이제 예를 들면 희주는 두 개의 과목을 한 거고, K, 어, 케이아이씨 런던 같은 경우에는 통계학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목 수가 하나 늘어나는 거고, 또, 어, 너는 이피큐 안 했었어?
두 개 과목 했어요. 네.
이피큐 에세이 쓰는 거 하나 했었던 것 같은데?
에세이 있지.
있지.
예, 리서치 뭐
네.
아무튼, 그래서 세네 개의
있어요? 리서치 프로젝트.
네네.
교과목 플러스 영어.
그걸 이제 교과목이라고 하면 생물화학이고 나머지는 이제 다 다른 학업적인 것들이죠.
사실은, 네. 그렇죠.
영어
학업에 필요한 것들.
스터디 스킬이나. 그렇죠.
과목이 두 개 있어요.
어, 맞아요.
네.
네. 커뮤니케이션 스킬 그리고 예, 그거 에이에이엘엘이었나?
Extended essay. 어, 어.
더블유에이더블유엘 Accelerated 뭐 그거 네, 영어 관련된 거 에세이 쓰는 거 배우는 거.
아무튼 영어 관련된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이제 파운데이션 과정이 지금 현재 수의대로 갈 수 있는 파운데이션 과정이 개설되어 있는 것이 크게 세 가지잖아요.
네.
이제 브리스톨 대학교로 가는 거, 그리고 서리 대학교 가는 거, 그리고 유클란으로 가는 거.
어, 어, 유클란.
근데 오늘은 우리 희주 특집으로 어, 브리스톨에 대한 것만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브리스톨. 뭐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그럼 입학 어떻게 하냐. 의외로 입학 조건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면 육 등급 받고요. 깜짝 놀라죠. 육 등급이라고 하면 육 등급 받아요. 그다음에 검정고시도 됩니다. 팔십 점 이상이면 조금 뭐 자기들 말로는 케바케 조금 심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그래서 세이프하게 구십 점 이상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고등 이 학년만 수료해도 되는데 이 학년만 수료하는 경우는 사 등급의 수학 과목하고 과학 과목이 꼭 사 등급 이내.
고등학교 이 학년만 마치고도. 네.
그다음에 영어는 육 점 영 이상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다만 이제 그 브리스톨 대학교에서는 파운데이션은 구월에만 시작을 한다는 거.
네.
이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이 파운데이션을 했을 때 하고 난 다음에 예, 브리스톨 수의대로 진학하려면 이 교과 점수가 필요하다는 거죠.
진학 조건.
네.
예, 생, 화학하고 생물은 육십 퍼센트, 교과목 성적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좀 낮은 편입니다. 그다음에 영,
육십 퍼센트도 어려운데.
아, 저, 저 점수가 낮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어려웠어요.
어려운데. 예. 어려운 점수죠.
네.
백 점 만점에 육십 점은 아닌 거니까.
예, 아, 아니, 엄밀히 따지면 백 퍼센트 육십 퍼센트 맞죠, 맞기는.
네, 맞아요.
아, 아, 아,
맞지만, 맞지만 칠십 퍼센트부터 이상은 그냥 에이스타 뭐, 뭐
맞아요.
아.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음.
그다음에 영어 육십팔 퍼센트.
거니까.
근데 저게 이제 아이엘 칠 점 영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경력 대처를 할 수 있는 무크라는 온라인 그 플랫폼에서 그 버추얼로 해야 되는
무크라고 하는.
음, 네.
거 있고요. 에스케이가 아까 그 나오는 에세이나 이런 것들 하게 되는 거고, 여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인터뷰를 면제를 해줘요.
네.
현재는. 앞으로 어떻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쵸. 이게 너무 좋은 거죠. 다른 수, 다 A level 해가지고 그냥 수의대 가겠다 그러면 인터뷰 다 봐야 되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게 제일 어려운 거니까.
그걸 통과하지 못하면 큰일 나는 건데 사실은 여기는 인터뷰가 면제돼 있기 때문에 위 조건만 맞추면 무조건 브리스톨 대학교 수의대 가는 거잖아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너 정말 좋은 거죠.
그러니까 브리스톨 대학교 수의대를 파운데이션이 아닌 A레벨이나 아이비나 이렇게 다이렉트로 지원할 때는 인터뷰를 무조건 해야 돼요.
네, 얼마나 어려워요.
다만 파운데이션을 하는 경우에 특례 입학을 시켜주는 거죠. 어.
네. 그리고 이제 브리스톨 대학교로 갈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이 카플란 런던 센터에서 진행하는 이 파운데이션을 하면 되죠.
런던에서 어, 어. 유사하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입학 정도도 거의 유사하게 돼 있고 영어 조건이 좀 낮은데 그래서 진학 조건이 영어 조건에서 조금 높아요. 그리고 좋은 점은 일월 달에도 시작할 수 있어요.
여기 많아요. 시작하는 기간이.
어, 구월, 이월 이거였는데 어,
뭐 일월, 뭐 삼월, 뭐 시월, 십일월, 뭐, 뭐 그래서 시작하는 기간이 되게 많고.
영어 수준에 따라서 기간이 좀 차이가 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구월과 일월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다만 이게 마감되면 구월이든 일월이든 다 마감이 돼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진학하는 학생 수를 기준으로 마감을 하기 때문에 몇 명이 등록했냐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앞에 브리스톨 대학교에서 파운데이션 하는 경우는 육십 퍼센트였는데 여기는 육십오 퍼센트, 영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높게 요구를 하고요.
더 높게 원해요. 네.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인터뷰 면제되고 어, 추가 에세이 쓰는 거 이런 거 있고요.
자, 내가 브리스톨 수의대 가고 싶다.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그러면 자, 제장님은 어, 부설 파운데이션을 추천하실 거예요?
음.
런던 센터에서 하는 파운데이션을 추천하실 거예요?
저는 브리스톨 대학교로 갈 수 있다면 그거 추천해요. 거기서 계속 다닐 건데 굳이 다른 데서. 근데 이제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니 내가 브리스톨에서 오 년 동안 공부할 건데 아
일 년은, 일
아,
런던에서 한 번 정도는
년은 런던에서 살아보고 싶어.
아,
어 런던에 한 번 가야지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
아, 그럴 수도
어,
어, 이런 사람도 있어요.
있겠구나.
예, 예, 맞아요.
아, 저는 오히려 그 오 년 동안 엄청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데 그 전에 브리스톨에 적응할 시간이 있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할
어, 음, 음.
아.
말이 없네요.
저 준, 저 준비하는 학생이 그랬어요.
<laughs>
아니 런던을
네.
그리고 또, 또 뭐가 있냐면, 이제 여기는 구월만, 어, 이제 뭐야.
이유, 이유가 어.
아, 갑자기 말이, 그러니까 본교, 그러니까 부설에서, 부설에서 하는 건 구월만 하잖아요.
본교 과정은 구월밖에 없어. 예.
근데 여기는 이게 구 개월짜리가 아니라 십이 개월, 일 년짜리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일월 달도 있으니까. 다른. 응. 영어가 부족하면.
예, 영어랑 수학, 과학 과목 하는 게 있어서 내가 좀 문과다 아니면 검정고시를 했다.
어. 어. Extended가 있어요.
네, 그 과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약간 아카데믹한 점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은 약간 기간이 긴, 기간이 긴 파운데이션을 런던 센터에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어. 네. 음. 음. 맞아요. 생물화학을 좀 추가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발표는 여기서 그만하고요.
네.
우리 자, 오늘 주인공 비티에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비티에스를 만나보고 그 다음에 큐 앤 에이 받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